위클리 교통 이슈. 한 주간의 교통 이슈를 짚어봅니다. 위클리 교통 이슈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소식들 준비하셨습니까?
네. 이제 연말이 되면은 운전면허 기능시험에서 T자와 경사로가 포함되기 때문에요. 학과와 실기 모두가 예전보다 어려워지지만 운전자 안전의식을 향상시켜주는 다양한 교육도 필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승용 의원께서 추진하는 음주와 무면허 운전자의 사망사고, 어, 보험금 미지급을 추진하는 건은 어, 국민의식의 개혁 촉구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크고요.
네.
예.
아, 야간 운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 때문에 졸음사고 다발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 화물차 기사에게 앞으로 그 삼십 년, 삼십 분간 휴식 강요가 주어지게 되는 것은 이 차 사고 위험을 가중시키는 것과도 같다.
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 쉽게 따는 운전면허가 교통사고 발생을 높인다는 지적에 따라서 지난 일월 개선안이 마련됐잖아요.
네.
이게 이제 연말에 강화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현 기능시험은 오십 미터를 주행하면서 조작 능력과 차로 준수 여부, 급정지 등만을 평가하고 법규 문제 또한 쉬웠다는 거죠.
네.
때문에 그 운전자로서 당연히 갖춰야 할 그 사고 대응력과 주차 능력까지 미흡했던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게 된 겁니다.
네네.
경찰은 십이월 이십일일 기능과 학과 시험 난이도를 높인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을 공포한다고 하고요. 다음 날인 이십이일 관보에 게재가 되면 즉시 그 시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아, 삼백 미터 이상 길어진 주행거리에서는요, 좌우 회전과 신호교차로, 어, 또 경사로 가속하는 전진 구간을 비롯해서 직각 주차를 의미하는 T코스 항목이 추가됩니다.
예. 이게 그 원래 상태로 복귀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 그러니까 너무 이 간편화돼 가지고
네네.
음.
예. 이 자동 변속기가 차량들이 많은 요즘은 출발하고 서는 것만으로 운전이다 이렇게 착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좀 의식이 많이 달라지겠어요.
네. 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경사로인 그 언적 정차와 또 출발은 수동 변속차에서는 감각부터 익혀야 하는 그런 수준이 되니까요. 그리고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차를 잘 세울 수 있는지를 보는 T자형 직각 주차 평가 포함도 이 난코스 대응 운전 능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팔십칠 개 항목인 도로주행 평가가 오십칠 개로 줄어들지만요. 학과시험 문항에서는 반대로 늘어나게 되죠.
네.
사회적 문제가 된 보복운전 금지와 또 이륜차 인도주행 금지, 그리고 긴급자동차 양보 등이 추-, 추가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고요.
네네.
아울러서 개정된 법령과 내용이 담긴 문제은행도 칠백삼십 문항에서 천 그 문항으로 이렇게 늘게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전자채점 기준 매뉴얼이 배포되는 십이월이 되면 그 시험장 시설 개선도 마무리가 될 것 같다는 얘기가 있고요. 그런데 사회적 해이 문제 이상으로 피력돼야 할 운전자 준수사항 불이행 교육이 좀 누락된 것 같아서 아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보복운전과 인도주행, 긴급차 양보는 명시가 됐는데 그 소방차 진입로 확보와 반려견은 물론 또 뭐 심지어 어린아이를 안고 운전하는 잘못된 모성애 바로잡는 교육 홍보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반려견을 안고 운전하는 것 자체도 위법 행위지만요. 이런 기초안전의식 부재가 더 큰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소지가 크니까요. 사고로 이어지면 자신만이 아닌 일단 타인에게 피해를 전가시키는데도 운전 방해와 주의를 분산시켜주는 반려견을 안고 있다는 자체는 곧 위험 요소를 안고 운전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네.
운전 중 유아나 그 동물을 안으면 승합차는 오만 원, 승용차는 사만 원 범칙금이 도로교통법 삼십구 조에 명시된 것도 바로 이 때문이겠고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인 시내 주행에서 일 초에 십육 미터를 이동하는 만큼 수, 아, 사고는 한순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눈 깜빡하면 또 이렇게 많은 거리를 지나칠 수 있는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이 어린이는 반드시 뒷좌석 보호장구에 앉혀야 되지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더욱이 품 안에 어린아이는 완충 작용까지 하니 신생아 보호장구가 없으면 산부인과 퇴원을 불허하고 있는 선진국의 제도가 부러울 따름입니다.
네. 그렇네요.
언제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는 반려견의 예측 불허 돌발 행동 역시 사고 발생과 직결이 되는 부분이 크고요. 때문에 사망사고를 낸, 어, 음주운전자와 무면허 운전자에 대한 보상, 그 보험금을 못 받도록 하겠다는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주승용 의원의 상법 개정안 발의에 공감이 가는 부분이 큽니다.
네. 네.
한마디로 가해자인 운전자에게, 음주운전자에게 매년 삼백억 원 상당의 보험금이 지급된다면 음주운전 단절은 결코 어렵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요.
예.
네.
바로 이런 도덕적 해이에서 빚어지는 고질적 병폐, 병폐, 이 해결의 의미가 크다는 점에서 공감대가 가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뭐 살인 행위와 다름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졸음운전이 많을 수밖에 없는 야간 시간대 운행을 고수하는 화물차 사고도 인위적이지 않은가 싶은데요.
예.
네.
밤샘에 네 시간 이상 연속 운행까지 하는 건가요?
한마디로 하루 운행거리를 출퇴근과 비교해본다면 한 달 정도 운행할 거리를 화물차들은 최대 하루 동안 달려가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야간 운행에서 얻어주는 여러 가지 이점들인데요. 우선 지정체로 인한 화물 지연과 또 이에 따른 연료 낭비를 막고 오십 퍼센트 감면해주는 고속도로 통행료 특혜 시간대도 졸음 사고를 줄이지 못하는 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시부터 공육 시 사이로, 어, 이 저기 통행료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네네.
예.
위험한 밤샘 운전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게 운전자들의 현실이라고 토로하는 부분이 큽니다.
음.
예, 일단 출발 네 시간 후 도착이 불가능하면 연속 운행 네 시간을 제한을 받게 되는데 화물차 운전자한테는 걱정거리가 하나 더 느는 셈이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시간마다 쉴 공간 확보 없이 안전 명분으로 내년 시행을 밝혔죠. 때문에 어떻게 네 시간마다 휴게소 도착을 맞추고 또 만일 여의치 않다면 이 커다란 대형 트럭을 삼십 분 동안 어디에다 어떻게 안전한 주차를 할지는 또 다른 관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한 운전자는 그동안의 사고가 남의 얘기가 아니지만 감수하는 상황인데 이미 그 안전지대가 아닌 그런 갓길에 세울 수밖에 없지 않느냐는 반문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네.
갓길 정차와 휴식은 전조등에 의해 의존하는 후방 차들을 놀라게 하고 또 착시 현상에 빠뜨리는 이 차 사고 위험 가중 요인이 될 뿐 아니라 근본 대책과는 거리가 멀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무책임한 이 차 사고 대책은 도로 환경과 주변의 도로 여건, 또 조명, 그리고 운전자 주시 태만 등에 의한 희생만을 강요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올 상반기 교통사고가 구백사십육 건으로 최고라고 하는데 고장이나 사고차 때문에 연쇄 추돌하는 이 차 사고도 만만치 않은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오전 영 시경 성남 장호원 간 그 음주 추돌 사고 현장에서 전복된 트럭 운전자를 구호하던 의료원 사람이 또 이 차 사고에 희생이 됐습니다.
네. 아.
예.
고속도로에서는 주간이라도 정차하거나 하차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고요. 특히 야간 교통사고 현장에 무방비로 나선다는 것은 안타까운 희생을 부를 수 있음을 경고한 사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 표적도 예외도 없는 것이 바로 교통사고인 만큼 사고 주변에서는 안전조치가 우선이라는 거죠.
네.
하지만 구조가 다급한 현장에서 고장 표지판을 세울 겨를조차 없는 경우가 더 많다고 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책임 소지를 굳이 따지자면 거의가 전방 주시 태만 아니면 과속 또는 정지 못한 운전자 책임이라 아, 다소 그 전조등 불빛의 짧은 단점은, 어, 이유를 댈 수 있겠지만 큰 이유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어, 금호고속버스는 어제부터 매년 사십 명을 숨지게 하고 있는 이 차 사고 원인인 전방 위험 상황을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경고해주는 한국도로공사 돌발 상황 즉시 알림 서비스를, 에, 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초당 이십삼 미터를 전진한다고 하는데 전조등을 확인한 후에 뭐 이, 삼 초면은 물체에 닿기 때문에 야간에는 이게 반사되는 게 아니고 자체 발광 표시만이 어, 경고 전달을 제대로 할 수가 있겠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주운전 승용차에 받쳐 전복된 트럭 운전자는 비상등조차 그 켤 수 없는 상태라 뒤따라오던 택시가 추돌을 했고 이 이 차 사고로 트럭 운전자와 함께 희생된, 음, 음, 이번 사고가, 아, 그런 셈인데요.
예.
네.
결국 그 당국조차 해결 못하는 이 차 사고 대책은 피해자에게는 더 시급한 사안으로 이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운전자 스스로가 고휘도의 엘이디 발광 삼각대나 발광조끼 착용을 자구책으로 삼아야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도 크고요.
네.
음.
그래서 신호봉이나 들고 나서는 자기 보호만이 이 차 교통사고로부터 보호받는 최소한의 대책이라 생각되는 부분도 너무 크다고 생각됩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라도 해야지 안전을 이렇게 보장받을 수, 현재 스코어에서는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